네, 안녕하세요. 겟늑 채널의 이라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니셜 일러스트입니다. 저번 시간에 다들 한 번씩 해보셨나요? 해보셨길 바래요. 재밌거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B를 한번 해볼 거예요. 이니셜 B. 그래서 제가 처음에 떠오른 거는 B는 북. 그래서 북의 모양을 표현해 봤어요. 책이 펼쳐지면서 책장이 차르르 이렇게 넘어가는 그 모양이 마치 B와 같은 그런 느낌을 표현해 봤고요. 지금 그리고 있는 거는 범고래입니다. 왜 범고래를 그리고 있느냐? 자, 토끼 친구들이 여름방학을 맞아서 물속으로 여행 간 내용을 표현한 거예요. 바닷속으로요. 그래서 바닷속 친구들을 만난 이런 재밌는 스토리를 그림 일기식으로 이렇게 표현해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자, B라는 이미지를 형상해서 이제 브레인스토밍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글자로 브레인스토밍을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희는 누굽니까? 그림 그리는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그림으로 브레인스토밍을 하는 거예요. 자, 주인공인 김토끼 씨가 나옵니다. 초등학생이고요. 지금 집에서 놀고 있는 장면을 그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꽃갈 모자도 쓰고 있고요. 왜 쓰고 있냐? 생일입니다. 생일인데 밖에 친구 만나러 놀러 가고 싶어서 안달이 나 있어요. 그래서 막 튜브도 끼고 방 안에서 물놀이 하는 것처럼 하고 있었어. 그래서 엄마가 외칩니다. 와! 나가노라! Get out! 이렇게요. 그래서 너무 행복한 나머지 깃발을 들고 만세를 부르고 있는 우리 김토끼 씨를 그려봤습니다. 자, get out. 제발 나가 놀아라. 어머니가 외쳤어요. 자, 물속으로 들어간 우리 김토끼 씨 친구들과 함께 문어 친구를 만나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스케치 하지 마시고 내 머릿속으로 상상했던 그런 문어를 그려보세요. 모르시면 핀터레스트에서 레퍼런스 찾으셔가지고 그리셔도 됩니다. 자, 첫 번째 만난 우리 문어 친구는 되게 잠꾸러기였어요. 자고 있었어. 눈빛이 괴슴츠레하죠. 그 옆에 쭈꾸미 친구도 하나 그려줬어요. 같이 놀자고 인사를 하고 있어. 머리 띠용. 자, 그리고 바닷속에 책을 나르는 외계인 친구를 만났어요. 우리는 자유롭게 상상하면 됩니다. 바닷속에 웬 외계인 이럴 수도 있지만, 자, 그리고 거대한 정말 신비로운 고래를 만났어. 고래 할아버지.
점프하는 장면을 그렸어요. 책갈피가 이렇게 휘리릭 펼쳐지는 그 곡선 모양을 고래가 점프하는 모습으로 표현해 봤어요. 지느러미도 표현해주고 레퍼런스를 찾으셔가지고 꼼꼼히 관찰하시고 그려주시면 돼요. 얇은 선들은 책 페이지를 하나하나 표현한 거예요. 이렇게 차르륵 펼쳐지는 모습을 그려보았습니다. 자, 책 페이지의 느낌으로 비의 곡선을 그리는 것보다는 이런 거대한 고래의 모습을 표현해 줌으로써 시원시원하게 큰 면도 차지하면서 다채로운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느러미에 파도가 있는 그런 물결의 모양도 표현해 줬어요. 얼마나 큰 파도가 일겠어요. 고래가 점프하는데. 그죠? 그런 것들을 이미지화해서 형상적으로 표현했고, 그 거대한 힘에 토끼 친구들이 휩쓸려 <laughs> 올라오는 장면입니다. 깜짝 놀랬죠. 오! 하면서 있죠. 네. 그래서 재미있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문어 친구 또 있죠. 제가 문어 그리는 거 재밌나 봐요. 그래서 문어 친구들 많이 그리고, 그 다음에 물고기 친구들도 되게 많죠. 그래서 바닷속에서 만난 친구들을 나열식으로 쭉쭉 그려주시면 됩니다. 마치 브레인스토밍, 하나의 단어에서 여러 가지 연관 검색어들을 뽑아내듯이 바닷속에 있던 생물체들과 재미있는 스토리를 풀어가면 돼요. 그 다음에 B라는 잠수함을 그렸어요. 그래서 그 안에 유리창으로 바깥에 있는 고래 가족들을 바라보고 있어요. 물개 친구도 있고요. 가오리 친구도 있어요. 아주 재미있는 풍경이죠. 여러분들의 상상을 마음껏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자, 또 문어 그리네. 이거 이번에는 돌문어야. 맛있겠다, 그죠? 그래서 문어의 발을 좀 재미있게 곡선의 이미지로 표현해 줍니다. 여러분들도 마음껏 그리세요. 네, 마음껏. 조금 틀려도 괜찮아요. 자신감 있게 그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혼자 그리지 말고 친구나 가족이나 한번 같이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범고래가 먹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나머지 물고기 친구들, 그죠? 바닷속 친구들은 그냥 라인으로만 그려주세요. 왜냐하면 포인트가 흐려질 수 있기 때문에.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토끼 친구들이 O에다가 넣어줬어요. 유리창 안쪽으로 이렇게 토끼들을 그려줬어요. 바깥에 친구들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먹선들을 통해서 좀 더 조형적인 어떤 아름다움을 표현했고요. 그 다음에 점적인 요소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책장 사이사이에 점을 표현했고요. 우리가 조형 요소에는 점선 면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선과 선을 연결해서 면을 만들었으면 점적인 요소들을 좀 넣어주면 좀 다양해져요. 그리고 점 모양을 물고기 모양으로 그려주셔도 되고요. 자, 마무리 거의 다 됐고요. 이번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꼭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겟늑.